여러분 안녕하세요. 광티입니다. 자, 오늘 쉬는 시간 뭐하니? 시간에는 이구동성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구동성 게임 퀴즈 지금부터 시작할 거예요. 선생님이 여러 글자를 동시에 얘기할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듣고 맞추시면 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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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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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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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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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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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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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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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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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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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잘 맞춰보셨나요? 몇 개나 맞추셨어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